자, 보자. 야, 많이 모으셨네 우리 포스님. 일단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본주님 86레벨에 56,000 투력이시고요. 예, 6짜리 울베에다가 10짜리 검모트, 공어갑옷, 황금장갑, 프레야 각반에다가 공어 신발, 칼날 망토, 5짜리 발키리 목걸이, 겨울이 귀걸이, 스카디 팔찌, 나겔링, 천둥벨트, 캐시 약세는 666687 요렇게 끼고 계시고요. 자, 아바타는 총 5마리가 있으십니다. 오늘 이트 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탈것 같은 경우는 지금 3마리가 있으시고 또 마찬가지로 이트가 가능해요. 그리고 무기영상 같은 경우는 전설, 축복 전설 무기영상이 있으시고요. 이거 전부 다 합성하면 되는 거지. 자, 뭐 깔 것은 딱히 없습니다. 그냥 합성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업적이 하나 있어. 지금 보면은 아바타가 15뜨고 탈 것은 이번에 도전을 하면은 업적 하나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본주님 오늘 제가 무조건, 예, 전설 탈 것은 한 마리 꼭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적 포함해가지고 무조건 뽑아드릴게. 자, 일단은 짜투리 먼저 한번 합성해보자. 우리 본주님도 금손모드 온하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 본주님 원하시는 게 영웅 장판 하나, 그리고 전설 아바타 장판 하나, 그리고 탈 거, 이거 원하시는 거지. 그러려면 아바타가 나와줘야 되는데. 자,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아, 중복 나오면은 전주 찾아오신다고? 에이, 탈 거 3개인데 중복 나올까? 설마. 야, 이트 연속 실패. 야, 이거 좀 큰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자, 가보자. 자, 지금 영웅 장판 하나 지금 노리시고 공격력 올라가는 구간입니다. 이거 한 개는 무조건 떠줘야 되거든. 자, 한 개만 나와주기를 장판으로. 자, 가보자. 자, 하나 걸렸어. 과연 장판! 장판! 어? 이거 없을 것 같은데, 빌리? 아이씨, 중복이네, 씨. 아직 한 번 남았어요. 아하, 이거 안 돌릴 거잖아, 본주님, 그지? 아, 공격력 올라가는 구간인데 업적도 안 되고. 자, 일단 탈 것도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자, 하나 걸렸습니다. 좋아. 자, 제림니르 이것도 중복이고. 아이 까비. 아, 한 두 개 놔주지. 한 개는 좀 아쉽다. 무기 영상은 지금 짝수이니까 한 두 개는 나와줘야 방어력이 올라가는 구간인데 7틈에는 한번 두 개 노려보자. 아, 내일 리세 열려가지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제발 하나만. 와, 왠지 이럴 것 같았어. 왠지 무기 영상 안 낼 것 같았어. 야, 재물 잘 들어갔다. <clears throat> 자, 재물 큰 거 들어갔고, 이제 아바타랑 탈 거 이틀씩 남았는데 지금 원하시는 게 탈 거잖아, 탈 거. 근데 이것도 중요하긴 해. 나온다면은 명중이 올라가는 구간이니까. 탈 것도 마찬가지고 방어력 4바. 이거는 탈 것을 먼저 한번 가보자. 아, 제발 우리 포스님, 우리 기론입니다. 잘 떠주기를 바라볼게요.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무기 영상은 진짜 더럽게 안 나와. 자, 구탄판도 들어갑니다. 아, 제발 탈 거 하나, 아바타 하나 나와라 진짜. 제발 한 개씩만. 자, 눌렀습니다. 제발. 아, 제발 하나만. 장판으로 가보자. 3, 2, 1. 제발. 풀고날. 야, 쉽지 않네. 업적 일단 하나 가져갔고요. 자, 우리 그냥 기억 조작하자. 예. 자, 여러분들 기억 조작하는 거야. 자, 우리 한 사기 한번 쳐보자. 자, 우리 보주님 탈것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제발, 제발 전설 꼭 떠주기를. 장판으로. 제발 장판. 미쳤다 우리 보주님. 과연 장판일 것인지. 펜리르가 있지 않았나?
오, 장판 나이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예, 우리 본주님 장판 깔면은 방어력 4방에다가 HP 120까지 올라가는 구간이고요. 이거는 그냥 다 받으면 될 것 같고. 근데 어차피 애기리가 있기 때문에, 예, 그냥 이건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장판 good! 야, 이거 아바타 중요하다. 지금 끼고 있는 게 프레이야, 물론 좋은 거 끼고 있긴 합니다. 예, 하지만은 6장판이 된다면 명중이 올라가는, 반모뎀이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이거 중요한데 아바타. 이거는 꼭 나와주기를. 진짜로. 미쳤다리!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전설업 부탁드릴게요. 아우, 요즘에 진짜 합성 너무 안 되는데 이거 나만 느끼는 거 아니지? 자, 금성모드 온. 아, 좀 나와주라. 제발. 한 개만 장판으로 나와라. 가보자. 자, 우리 본주님 이세마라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트씩 모아 오셨습니다. 아, 진짜 아바타는 좀 나와주기를. 자, 눌러보도록 할게요. 3, 2, 1. 제발! 제발! 펀쩍! 나이스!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아바타 떴습니다. 과연 장판일 것인지? 야, 스킬은 이거 없을 것 같은데? 에? 이거 없지? 야하! 기가 막히다. 요렇게 해가지고 아바타 하나, 탈 것 하나 띄워드렸네요. 장판으로. 야, 축하 축하! 잠깐만, 스킬은 이게 몇 티어짜리야? 75%짜리 PVP. 야, 이거 딱 끼면은 우리 거점전 할 때, 기가 막히겠다. 아우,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예. 지금 우리 본주님 원하셨던 게, 영웅 아바타 장판, 그리고 전설 아바타 장판, 탈거 장판이었지만은, 예, 물론 영웅 아바타는 장판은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전설, 그거보다 중요한 전설 아바타하고 탈것은 장판 띄워줬기 때문에 이 정도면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본주님이 다크구나. 그러네. 그냥 받아. 예, 그냥 받아, 그냥. 이거 그냥 다 확장하면 되겠지? 그렇지? 포스님이 그냥 전부 다 확장하고 있어. 이거 확장하면 되겠습니까?
탈 것도 일단 다 받으면 되고, 장판 하나 깔고. <clears throat> 다 확정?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확정하고, 확정하고, 장판 깔고, 전설 장판 깔고 해가지고 보호효과 방어력 사방에다가 HP 120 올라갔고요. 자, 아바타 같은 경우도 요거 받고, 요거 받고, 요거 받고 해가지고 공격력 반모뎀까지, 아니 그 명중이구나. 명중에 반모뎀까지 챙기셨고요. 아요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56,328까지 올라갔네. 야하, 기가 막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많이 모여 있으니까 여기서 종료하자. 예. 자, 우리 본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예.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본주님. 뿅!